젊은 정신과 의사들의 문학살롱 뇌부 책방입니다. 오늘도 지적이고 위트로 무장한 두 남자가 함께합니다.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조금씩 지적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남자 허기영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인조의 대부분의 지적임과 위트를 담당하고 있는 남자 오동훈입니다.
이럴 거면 먼저 시키지 말라고.
<laughs> 제 저법이에요. <laughs> 먼저 앞세우고 그다음 몰아가기.
아,
절벽 끝으로.
희유 보고 싶다.
<laughs> 왜 그래요? 저랑 하는 게 더 즐거우면서. <laughs> 자, 그리고 오늘은 정말 특별한 손님을 한 분 모셨습니다. 저희 내부 책방이 시작한 이래로 저자분께서 직접 출연해 주신 거는 처음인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설레고, 예, 그리고 좀 뜻깊은 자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소개해 주시죠.
<laughs> 네, 이미 다들 아실 것 같은데요.
웃음소리만 들어도 아실 것 같아요.
네.
몰래 온 손님.
네. 와, 옆에서 이 낯뜨거운 자기소개하는 거 보고 있으니까 진짜 힘드네요.
왜요?
제가 그동안 뇌부 책방에 잘 안 나온 이유가.
빨리 소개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어쩌다 정신과 의사 단독 저서를 출간한 김지용입니다.
음.
네, 어서 오세요, 김지용 선생님.
아, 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이런 누추한 자리에 모시게 돼서 정말 또 함께 해주신다고 하셔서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네, 방송 이렇게 뭐 조건이 환경이 별로 좋진 않네요.
<laughs> 진짜, 네.
누추한 곳에 귀한 분이 오셔서.
어쨌든 이번에 또 책을 내셨잖아요.
네네.
네, 지금 뭐 저희가 함께 쓴 어쩐지 도망치고 싶다라니 이어서 두 번째 저서라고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계시던데, 네, 어떤 계기로 또 책을 이렇게 쓰실 생각을 하셨는지.
네, 그럼요. 아, 일단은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솔직하게 말하자면 제가 거절을 잘 못합니다.
아,
네. 아시죠?
저희는 좀 약간 금시초문인데요. 네.
네, 제가 거절을 잘 못해서.
<laughs> 이 무슨 거절을 잘 못해서 책까지 쓰게 되었다는 건 너무
네, 우리 추...
어.
미담 아닌가요? 약간?
네, 아, 그 이유 중 하나일 뿐이고요. 뭐 쓰고 싶은 욕심이 마음속에 있었겠죠.
예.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저의 분노를 좀 풀어낼 공간이 필요하지 않았나
네. 아,
음.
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러게요.
어금니 물고 쓰신 것 같은 부분들.
네, 책 보면 아, 형한테 이렇게 분노, 분노가 지용이 형의 힘이었구나.
그러니까요. 그런 부분들이 기억이 나요.
네.
팟캐스트 뇌부자들을 하면서 많은 일들이 있었다.
네.
굉장히 공격적인 구절이죠.
음, 동훈이나 규영이를 때리고 싶었다, 이런 부분들.
음. 음, 네. 거의 뭐 숨겨져 있는 거나 다름없는. <laughs> 그러니까요.
행간을 읽어야죠. 네.
어, 문맥상에는 그런 내용을 봤어요.
아, 이게 또 이렇게 가요?
저희는. 네.
네.
<laughs>
네네.
그래서 어쨌든 거절을 못했고 분노를 풀어내고 싶었다 정도로 요약해 볼 수
네. 음.
아, 그러니까 뭐랄까 유튜브나 팟캐스트에서는 조금 더 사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있겠네요. <laughs>
그 솔직한
음.
음.
감정을 좀 더 표현하는 게 힘들었던 것 같고, 예, 근데 진짜 다들 진료하면서 솔직히 화나는 상황 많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환자분에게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런 뭐랄까 말도 안 되는 일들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뭐 어디서 치료받기 시작했는데 뭐 오백만 원이더라.
아, 그렇죠.
어.
그렇죠. 네.
예, 뭐 출장해가지고 이렇게 몸 여기저기 탁탁 두드려주고 뭐 세 번에 백오십만 원 이런 거 있어요. 예.
어, 감정 자유화 기법 이런 건가요?
진짜.
네, 아니, 뭐 세 번도 아니던데 뭐
음.
아, 놀랍네요.
하여튼.
그런 것들이 있군요.
네, 그리고 그걸로 이제 조현병도 고친다라고 하셔서, 네, 그리고 최근에 또 출간된 책 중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네. 야, 너무 나갔네요, 진짜. 어.
조현병이 의사들이 만들어낸 병이다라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그런 것들을 보면은 너무너무 화가 나서, 네.
음. 어. 그렇죠.
아, 그러게요. 그 책도
네.
네.
한번 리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책 리뷰하죠.
네네.
네.
아.
네네.
말 나온 김에. 예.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네, 글을 적게 됐네요.
음, 음. 아, 예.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출간하신 어쩐지 정, 아, 죄송합니다.
어쩐지 정신과 의사 되고 싶더라니.
<laughs> 아, 네. 아, 좀 너무 비슷해가지고요.
네, 혼종이네요.
응.
예, 예, 예.
네네네.
뭐 형제 같은 책이죠. <laughs> 따지고 보면. 자, 어쩌다 정신과 의사. 어떤 책인가요?
어, 챕터가 크게 한 세 개로 나뉠 것 같아요.
음.
어, 첫 번째 챕터는
음.
음.
솔직히 제 이야기가 좀 많습니다. 어쩌다 정신과 의사가 됐는지,
음. 음.
음.
그리고 정신과 의사가 되는 그 과정을 아마 이렇게 솔직히 표현한 책은 없지 않았을까. 저희 면접 보는 얘기도 나오고요.
음. 아, 그러니까요.
그쵸.
네,
음.
인턴 때 병원에서 살았던 얘기도 나오고.
네. 음, 음. 음.
아,
네.
흥미로워하실 수 있는 내용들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네네.
눈가에 눈물이 고였던 그런 순간들.
네. 그 면접 볼 때도 솔직히 두 분은 안정권이었지만 그 거기 나오잖아요.
저희는
세 번에 나눠서 우리 면접 들어갔을 때 몇 번째였어요?
네.
몇 번째 그룹이었어요?
저희 첫 번째였죠.
첫 번째였죠.
아, 둘 다 첫 번째 그룹이었어?
네.
우리랑 천일이랑 남욱이 누나 해서.
아, 뭐 그랬을 거예요.
어.
아마 남, 남욱 누나까지인가?
아, 그룹 일이었네.
뭐 천일형까지인가? 모르겠다.
어.
어, 남욱 누나 있었던 거 확실히 기억나요.
네.
제가 그 정현이랑 희우랑 <laughs> 그룹 삼에 있었거든요.
그때 약간 안도했죠.
네.
네.
아.
동훈이랑 저는.
<laughs> 나오면서, 나오면서, 아, 보고, 아, 이건 우리 된 각인데?
됐구나.
저는, 전 잊을 수가 없어요.
약간.
정현이랑 희우랑 저랑 이렇게 서로 쳐다보면서 아, 이 중에 한 명이 가는구나.
네.
<laughs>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는데, 네, 그런 자세한 내용들이 네, 나와 있습니다.
아, 맞아요. 네.
어떻게 정신과 의사를 뽑는지, 면접에서 어떤 질문을 던지는지 이런 것들까지 나와 있고요.
음.
정신과 의사가 돼서 첫 출근했을 때 기억도 진짜 생생한데 규영이랑 같이 되게 불안해했던 기억이
음.
음,
나는데,
맞아요.
음.
두 분 같은 병원으로 배정이 되셨죠.
네, 어떻게 인사해야 될지도 모르니까 사실은 환자분한테 네, 그런 내용들도 나오고, 네, 초보 정신과 의사로서 많이 헤맸던 이야기들이 일 편에 이제 좀 많이 나오고요.
음, 음, 음. 음.
근데 형이 그때 이 일을 기억, 기억을 되게 잘하더라.
예, 기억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다 잊으셨어요?
음.
약간 힘든 기억이다 보니까.
<laughs> 이게 또 김, 허규형 선생님 방어 기제죠.
아, 네, 회피하고 억압하고 격리시키고 이런 것들.
외면하고 <laughs> 회피하고 <laughs> 생각 안 나는 거죠.
네.
아, 되게 강렬했던 기억들이 솔직히
네, 그때 얘기 할 얘기 많은데.
아, 아.
많아가지고 그때는.
음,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이 부에서는 이제 진료를 하면서 이제 환자분들하고 나누면서 알게 된 좀 사람의 심리에 대한 네, 내용들을 좀 적어봤고요.
음, 네.
아마 가장 일반적인 이제 정신과 의사가 쓴 책에 해당되는 챕터가 아닐까 싶네요.
음,
그리고 한 삼 부 정도 가면은 이제 저희 뇌부자들 활동 그리고 정신과의 편견에 대해 이제 화가 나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적어보았습니다.
음, 네, 네. 네.
음,
전 좀 더 직설적인 표현들이 등장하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또 아직 많이 가리시고 계시더라고요.
네.
평소처럼 욕을 이렇게 <laughs> 직접적으로.
아, 책에? <laughs> 네, 저희가 출판사를 직접 차린다면 가능하지 않을까.
어.
<laughs>
네. 아, 근데 책이 정말 술술 읽혔어요.
맞아요.
예.
음,
진짜 저는 미루고 미루다가 <laughs> 도의적으로 아, 그래. 뭐 지용이 형 책 읽어줘야지 하고 읽었는데 어, 정말 금방 읽었습니다. 한 세 시간 정도 만에 쭉 봤는데 나름 삼백 페이지 넘는 책이더라고요.
그쵸.
네.
분량 많습니다.
네. 어떻게 해서 그렇게 좀 쉽게 술술 읽히는 책을 쓰실 수 있었나요?
<laughs> 어, 이런 식의 인터뷰는 예상치
<laughs> 네.
그러게.
어.
못해가지고 네, 되게 당황스럽네요.
참신하다.
<laughs> 답변해 주세요.
어, 어쩌다 그렇게 썼는지.
네. 어쩌다 그렇게 쓰셨나요?
어.
네. 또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기 자랑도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하세요.
네, 정말.
네.
아, 근데 저 아까 소-, 동훈이가 얘기할 때 솔직히 내 머릿속에 있는 내용 적어놓은 것 같았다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음.
저희끼리는 다 규형이도 이제 워낙 내가 알고 있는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쉽게 읽었다라고 얘기를 했고, 저희 그냥 뇌부자들 활동을 계속하면서 머릿속에 만들어진 내용들 아닌가 싶어요. 솔직히 다 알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그거를 이제 제가 썼다고 하면 훨씬 어렵게 뭔가 됐을 거예요.
덧에. 네. 음, 음.
네, 똑같은 내용이라 하더라도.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쉽게 쓰실 수 있었나요?
아마 희우가 썼으면 제 생각엔 육백 페이지 <laughs> 나왔을 거고, 네, 학술적인 내용이고, 동훈이가 썼으면 굉장히 이런 문체가 화려하게, 네, 그렇게 좀 됐을 것 같은데.
<laughs> 엄청 학술적인 내용으로 가득 찬. 네. 음. 네. 제가 썼으면은 이 표지에 있는 의사가 날개를 달고 있지 않았을까?
아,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다들 뭐 책을 써보면 아시겠지만 전에 저희 쓸 때 알아봤고 이제 느꼈었을 거고, 출판사에서 또 도와주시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laughs> 음. 네. 아, 그렇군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뭐 책에 대해서 인상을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일단은 아, 일러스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네. 너무 예쁩니다.
네.
네. 누가 그려주신 거죠?
어떻게 결정하는지.
예.
아, 그거 역시 제가 결정한 게 아니라요.
네.
<laughs> 출판사에서 유명 일러스트레이터 분에게
아,
아,
네, 연락을 드려서.
역시 돈이 최고군요.
그렇죠.
아,
네.
제안 이렇게 초안을 받았는데 어, 초안이 너무 완벽해서 그냥 모두가 이견이 없이 그냥 그걸로 가기로 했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네.
아니 진짜 제가 이렇게 극찬을 잘 안 하는데 진짜 일러스트만큼은 너무 예뻐요.
음. 음.
네.
그래서 굿즈가 나오면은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예쁩니다.
음. 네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보니까 지용이 이 책의 내용을 좀 굉장히 아우르는 그런 포인트들이
음.
그렇죠.
있네요.
음.
네, 네.
네. 그런, 어, 마이크도 있고.
농구공도 있고요. 예. 마이크도 있고 의사니까
음.
게임기도 있죠.
예, 게임기도 있고.
음.
네.
게임기가 사실 저게 아니긴 한데 뭐 네.
그러게.
예, 콘솔이 있는데 예, 실제로는 피씨 게임을 즐겨 하셨죠.
네.
음.
뭐 어쨌든 아무튼 참 예뻐요.
네네.
그 책을 쓰시면서 이제 그 편집팀과의 어떤 갈등은 없었나요?
음.
<laughs>
어, 이런 얘기 좋아요. 네, 이런 얘기를 듣고 싶어 하시죠.
음, 네. 그러니까 지용이 형은 어떤 부분을 더 좀 주장하고 싶었고 편집팀에서는 좀 어떻게 해달라고 했는지.
아, 이견은 없었는지.
네, 의견. 네.
아, 네. 근데 너무 잘 맞춰주셔가지고 솔직히 좋은 얘기만 하긴 싫은데 너무 잘 맞춰주셔서
어.
음.
한 가지 근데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하자면은 어 이제 뒷표지에 어 지금 보시면 이제 한량 의대생에서
음.
음.
에, 그 뭐 열정적인 정신과 의사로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음.
예, 열혈 정신과 의사가 되었다. 한량
음.
음, 음.
의대생에서 거기에 원래 조금 더 노골적인 표현이 들어있었는데 예, 제 지인들의 한결같은 그래도 이건 좀 너무 심하다라는 이유로 예, 그 멘트는 좀 삭제를 했습니다.
음.
뭘까요?
두 번 유급한.
아.
아.
네네네네. 그게 내용의 책에는 자세히 나오지만 예, 표지에까지 들어가면은 예, 좀 그렇지 않냐라는
음.
아.
음.
네, 주변 분들의 만류로 저는 뭐 그냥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었는데 어쨌든 간에 한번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음. 음. 한량 의대생 이 표현도 좋은데요.
음.
네. 열혈 정신과 의사가 되셨나요?
저는 저희 다 <laughs> 우리 다 뇌부자들 모두 열혈 정신과 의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신과 의사들 중에 열혈 아닌 사람 어디 있습니까?
아, 예.
네.
어, 덫에 쉽사리 걸리시지 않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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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 부분을 바꾸지 않았을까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네.
네, 아, 되게 진땀이 나는 인터뷰네요, 이거.
다른 포인트였네요.
<laughs> 네. 저희 인터뷰를 네, 무사히 넘기고 나면은 어떠한 인터뷰에도 <laughs> 손쉽게 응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지금 들으시는 분들이 정말 이 책 왜 사야 되나라는 생각이 네, 드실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네, 그런 의미에서 자, 책이 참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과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한 에피, 한 챕터만 좀 찝어서 이것만큼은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네. 음. 굳이 따지자면 저는 이제 이 사실 여기도 이제 동훈이가 저한테 한 말에서 시작된 거죠.
음.
칠십 점짜리 아빠가 되어야 된다라는,
음,
음.
저는 이제 그거를 좀 더 확장시켜서 칠십 점의 목표로 살자라고 한 부분에 대해서 제 책의 큰 메시지가 사실 그게 되길 바랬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제목 가안 중에 하나기도 했었고요.
음, 칠십 점짜리 인생.
네. 뭐, 아, 딱 그렇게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뭐 이제 good enough의 개념을 담은 그런 게 되긴 했었는데, 어, 그래도 그런 부분이 조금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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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다들 느끼시지만 정신과에 오시는 분들 다 충분히
음.
음, 맞아요.
좋으신 분들인데, 에, 너무 스스로를 부족하게 낮게만 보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김종수 선생님 책에도 그런 부분이 많이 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이미 이 진료실에 들어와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당신이 큰 용기를 낸 거다.
음.
네. 이미 충분하다, 그걸로.
음.
네, 이런 메시지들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게 또, 네.
그리고 나도 부족하다 라는, 네.
네. 음, 음.
음.
그런 게 또 진료를 받으시러 오는 분들한테 많은 위안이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우리의 감명 깊은 구절도 한 번씩 얘기를 해줄까요?
예.
음.
저희가 뽑은 감명 깊은 부분은, 네, 백사십 페이지 정도였죠. 이 뇌부자들 활동에 대한, 네, 내용들이거든요.
음.
여기 보면은 이제 저희가 저희 이야기를 잘 못 털어놓는다.
음.
네, 왜냐면은 그 정신과 의사에 관한 정보가 없이 좀 백지 같은 치료 환경이 제공될수록 그 내담자의 치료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저희가 배워왔기 때문인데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지용이 형, 나를 포함한 뇌부자들 멤버들의 개인 에스엔에스 페이지가 모두 횡하다. 그런데 이제 팟캐스트를 하면서 솔직한 모습들을 조금씩 내보인, 네, 그런 부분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나와 우리의 부족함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 전문가로서 부담되는 일이다.
음.
부족한 사람이 안 될 것 같다. 하지만 실제의 내 모습이 완벽하지 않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또 마지막에 역시 부족하지만 솔직한 이 책이 스스로가 부족해서 못마땅한 사람들에게 작은 위안이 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이제 돼 있는 이 부분이 감명 깊었는데, 예, 저희 스스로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런 참 지용이 형도 이런 부족하다는 걸 오픈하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을 텐데, 예, 이걸 책에서 보여주는 것, 그리고 이걸 통해서 다시 한번 그런 걸로 힘들어하시는 분들께 메시지를 드리는, 그게 저한테 주는 메시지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와닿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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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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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요. 이 부분이 이제 방금 김종우 선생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칠십 점 정도라도 충분히 괜찮다라는 그 메시지와도 좀 와닿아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네. 저는 이 부분이 좋았어요. 이 아이와 야구장에 갔던 에피소드로 시작하는 과거 후회에서 벗어나기 부분이 좋았는데, 우리는 야구 같은 인생을 살아야 한다.
음. 음.
지나간 과거가 어쨌든 다음 타자가 누구든 현재에 집중해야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계속 상기해야 한다. 이번 인생은 글렀다라는 말을 많이 듣는다. 하지만 구 회 중 이, 삼 회의 야구장에서 나가는 사람은 없다. 초반에 많은 것이 결정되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래도 심심치 않게 역전 경기가 나오기 때문이다. 집중력 있는 한 해가 경기를 뒤집는다. 우리도 현재에 집중함으로써 같은 시간에 훨씬 길게 알차게 살아낼 수 있다. 네. 오, 멋있었어요. 네.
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멋있는 글을 쓰실 수 있었나요? <laughs>
<laughs> 아, 근데 그 야구장 이벤트가 진짜로 저는 되게 감명 깊었어요.
네.
책 나오지만 그 우리 아들의 반응도 되게 네, 인상 깊었고요.
음, 음, 음,
졌는데 그냥 웃으면서 대하는 반응도 깊, 뜻깊었고, 그래서 애라서 이럴 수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나오는데 진짜로 졌는데 응원, 응원가 부르면서 이렇게 행복하게 돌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어, 진짜 많은 걸 깨달았어요.
음, 음,
어, 저 사람들이 진짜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는 here and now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구나.
음, 음, 음.
저는 기분이 별로 안 좋아져가지고 어, 아이, 괜히 왔구나.
졌으니까. 음, 음.
예, 뭐 여기 책에도 나오지만 좀 위험한 발언이라고 출판사에서 두려워하신, 아, 한화랑 경기를 예매했어야 되는데 라는 <laughs> 허경 선생님 한화 팬이죠?
<laughs> 한화팬 여러분, 공개해주세요.
<laughs>
저요? <laughs> 네.
<laughs> 공개해주세요.
아주 열성 팬은 아닙니다만, 네.
네.
제가 빙그레 이글스 때부터 응원하고 있죠.
네, 아, 아, 솔직히 그냥 기분이 썩 좋지 않았거든요.
네. 음.
근데 정말 막 응원가 부르면서 행복하게 돌아가는 그 무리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그 전염성이 있는 거예요.
음, 음.
그 사람들이 막 노래를 부르면서 깃발 흔들면서 가니까 그 옆에 가는 사람들 몇몇이 이제 같이 어느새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더니 그 사람들은 이제 지하철역으로 들어가는데 기분이 좋아져서 가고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와, 저 사람들이 진짜 멘탈 갑인, 진짜 본받아야 될 사람들이구나 라고 좀 크게 배웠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아, 네.
네.
좋아요. 어쨌든 뭐 경기 결과야 지나간 과거인 거고 그걸 계속 곱씹어서 거기에 붙잡혀 있는 것보다는 현재를 즐겁게 보내는 쪽을 택한 거죠.
음, 음, 음,
네. 어, 좋습니다. 음.
심리학 서적 혹은 뭐 정신과 선생님들이 쓰시는 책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네네네.
네, 본인의 장점이 있나요? 다른 책이 아닌 내 책을 읽어야 된다.
아, 그,
음.
응.
그쵸.
본인만의 차별 포인트.
응.
서문에도 그런 부분이 나오죠.
음.
네. 너무 좋은 책들이 솔직히 너무 많이 나와서 솔직히 저희가 뭐 절대 뭐 이렇게 어떤 권위자는 아니지만 이 뇌부자들 활동을 하니까 출판사들에서도 솔직히 이제 책을 좀 여러 권 보내주잖아요.
음, 음.
그래서 와, 이렇게 좋은 책이 끊임없이 나오는구나. 규형이랑도 이런 얘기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계속 이렇게 좋은 책이 또 계속 나오지?
음, 음.
맞아요.
어, 하나같이 어떤 얘기를 할 게 이렇게 많지? 라는 내용이 들었는데 저, 그래서 저도 내가 책을 한 권 더 써야 되는 이유가 뭔가, 지금 이렇게 많은 책들이 있는데 내가 얹어서 여기다 한 권 더 얹는 거는 그냥 종이 낭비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그래서 기존 책들과는 좀 많이 다른 그래도 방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 책들은 당연히 다 좋은 내용이지만 분명히 좀 가르치는 내용이 위주라면은 저는 이제 저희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사는지, 어떤 고민을 하는지를 조금 더 보여주면서 정신과가 그렇게 꼭 무서운 공간은 아니고 우리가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사람들이 아니고, 예, 다들 비슷한 사람이며 다 같이 노력해 나가는 사람들이다.
음, 음, 음,
이쪽을 좀 알리는 데 집중했기 때문에, 예, 좀 색다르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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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좋습니다. 지금 김지용 선생님 스스로도 본인의 책을 어필하셨지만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추천사를 써주셨어요. 네, 뭐 유명하신 분들이에요. 네, 남궁인 선생님도 있고 요조 씨도 계시고 서늘한 여름밤, 네, 이분도 계신데, 자, 개인적으로 좀 이분의 추천사만큼은 감사했다 라는 분이 있을까요?
음. 음. 네.
아, 셋 다 감사하죠.
아, 유독 감사했다.
<laughs> 아, 셋 다 감사하지.
혹은 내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를 가장 잘 전달해줬다.
음.
그거는 역시 서밤님의, 네, 그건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무래도 같은 업계에 더 종사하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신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도 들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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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겠네요. 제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읽어드릴게요. 정신과 치료를 망설이고 있는 사람에게 이 책을 추천한다. 진료안, 내 건너편에 앉아있는 사람도 나와 비슷한 아주 평범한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된다면 그 문을 열고 들어가기가 그렇게 두렵지는 않을 것이다. 네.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서평 전체를 보면은 본인은 정신과 의사를 되게 건조하고 약만 처방하는 사람으로 생각했었는데, 네, 이 책을 보면서 그런 마음들이 좀 더 달라지고, 어, 정신과 치료를 좀 받아볼 수도 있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셨다고, 예, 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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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저도 이 서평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느끼는 점하고도 좀 일맥상통하는 것 같고요.
맞아요.
네, 네.
이제, 이제 서밤님은 이렇게 정신과 진료 고민하시는 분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했는데, 지용이 형은 네, 어떤 분들이 읽어보셨으면 좋겠는지.
음, 음,
물론 이제 그 밀리언셀러를 노리시겠지만, 네,
음, 음.
네, 뭐 모든 분들이지 않겠어요?
네, 그래
네.
네.
특히 그래도 아, 네,
저는 전 국민의 권장도서.
<laughs> 이럴 줄 알았어요.
네네. 아니, 근데
네.
청소년 필독도서.
사실,
네.
<laughs>
상업적인 사람이에요, 아주. 어?
아, 저는, 아, 진짜로 이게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어린 학생들이 좀 읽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정신과에 대한 편견이 사실은 어린 세대부터 없어져야지 이게 점점 더 그렇게 갈 거 아니겠어요?
음. 음. 음.
음,
그 정신과, 그리고 또 분명 이십 대 초반이 정신질환에 가장 취약한 시기인데 그때 이게 무슨 문제인지도 모르고 고통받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네, 가능하시면은 정말, 음, 네, 젊은 분들께서 좀 많이 읽으면은 우리 사회의 편견을 바꾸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뭐 고등학생 권장도서나, 네,
음. 음.
아, 네,
음.
꿈을 꿔봅니다.
학교 진입을 노린다라는 거죠.
네,
네. 제가 권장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오시는 분들이
<laughs> 네, 네.
네.
있으면은 어, 이, 이 책 어때?
됐어요. <laughs> 별로예요.
뭐
<laughs> 아, 농담이고요.
그래요.
네, 적극적으로 좋은 책인 만큼 저도
네.
네.
알리고 네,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반만 믿겠습니다.
음.
자, 마지막으로 저희 책의 한 줄 평
음.
음, 한 줄 평.
한마디씩 예, 해볼까요?
네. 근데 제가 유튜브에서 한 줄 평 얘기를 할 때, 네, 저는 이제 그 저를 뒤돌아보게 만든 책이다.
네.
음.
네, 라고 했고, 이제 그 정신과 의사가 되는 과정, 그리고 그 정신과 의사가 된 이후에 어떤 생각들, 굉장히 저도 동일하게 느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와닿는 게 많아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얘기하면서는 좀 다르게 평을 해보고 싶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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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정신과 의사가 쓴 책 중에 가장 본인을 드러내고 솔직하게 이야기한 책이라고요.
음, 멋지네요.
음, 멋지네요.
음,
음,
감사합니다.
음.
네. 뭐 갑자기 저도 되게 멋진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생각이 안 나네요. 네.
지적 있고 위트 있으신 분이니까 한번
아, 네.
아, 네.
또 멋있는 멘트를 기대해 봅니다.
어쨌든 저는 그 이 정신과 의사도 평범한 사람이고
음,
음.
어, 어떤 생각들과 감정을 느끼고 하고 있다라는 점을 드러내준다는 게 참 인상 깊었어요.
음,
네. 지금 이 추천사 남궁 선생님이 적은 평범한 인간이 정신과 의사라는 직분을 찾아가는 성장기자 분투기라고 주셔, 적어주셨는데, 저는 반대로 한 명의 정신과 의사가 평범한 인간임을 드러내는
음, 음,
음.
성장기이자 분투기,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음, 음,
네, 어쩌면 그쪽이 더 김지용 선생님이 보여주고 싶었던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네.
음, 네.
음.
네.
자, 본인도 본인의 책에 한 줄 평, 예, 한 줄로 나의 책을 말한다면 저라면 뻔뻔하게 전 국민의 베스트셀러 <laughs> 네, 뭐 시대가 가도 변하지 않는 스테디셀러 뭐 이렇게 했을 텐데.
한 줄 평. 어.
네, 아, 되게 어렵습니다.
네, 네.
또 제가 워낙 양심적인 사람이다 보니까
<laughs> 기가 막히네요. <laughs> 네.
네, 저 딱 한 줄 평하기는 힘들고요. 그러니까 저는 되게 부담스러웠던 게, 그러니까 일종의 자서전처럼 보이는 게 사실은 좀 제일 많이 부담스럽긴 합니다.
음. 음.
뭔가 되게 성공한 사람이 나는 이런 거 이렇게 해냈어 라고 자랑하는 듯한 책으로 벌써 보일까 봐 좀 부담스러운데, 왜냐하면 좀 그렇게 보일 만한 요소들이 사실 책 여기저기 건덕지가 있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런데 어쨌든 그런 책이 아니라는 거, 네, 보시고 나면은 정신과에 대한 오해와 편견이 그래도 한꺼풀 더 벗겨질 수 있는, 정말 꽤 벗겨질 수 있는 책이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좋습니다. 정신과의 속살을 벗겨내는 책. 네.
음.
이렇게
어, 역시 언어의
어,
이야기해 볼게요.
마술사네요.
좋았다.
<laughs>
<laughs> 네, 아무튼 김지용 선생님의 어쩌다 정신과 의사, 네, 출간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전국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며 곳곳에서 절찬리에 판매 중이라고 김지용 선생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네네.
저희가 또 그동안 저희 뇌부자들을 아껴주신 분들을 위하여 이 어쩌다 정신과 의사 출간 기념 이벤트를 진행할 계획이죠.
음.
그럼요.
그쵸.
네.
네. 많이 드려야죠.
얼마나 드릴 예정입니까?
출판사가 좀 정해주셔요. <laughs> 네, 네.
<laughs> 아이, 뭐 을이네요, 을. 네.
한번 우리 좀 또 저희 구독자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이렇게 살아왔으니까 한번 좀 잘 부탁해 보겠습니다.
어? 네. 네, 통 크게.
음.
예.
그래요.
네네.
기존에 했던 것보단 좀 많이 주시겠죠?
네.
음.
네, 그러지 않을까라고 기대해 보는데요. 저희 인스타그램에서 좀 한번 네, 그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하고요.
네.
인스타그램에 뇌부자들 그냥 검색하시면 저희 채널이 나옵니다.
음.
그러면은 이벤트 내용 그리고 어떻게 신청해야 하고 몇 명에게 드리는지 좀 내용을 적어 놓을 테니까요. 네, 매번 저희가 보통 이제 뭐 팟빵 댓글이나 팟티 댓글 이런 뭐, 예, 유튜브 댓글 나눠져 가지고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인스타그램에서 통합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유튜브 댓글.
음.
네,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물론 직접 돈을 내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네, 더 좋습니다.
네. <laughs> 김지용 선생님 속마음을 저 대변해드렸어요.
<laughs> 네.
이 책이 제 마음을 잘 대변하고 있길래 <laughs> 저도 <laughs> 김지용 선생님을 위하여 한마디 더 붙여봤습니다.
네.
네, 오늘 내부 책방 김지용 선생님의 어쩌다 정신과 의사를 가지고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앞으로 또 오프라인에서 많은 분들을 만날 계획이라고요.
아, 그쵸. 저희 공개 방송도 네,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네.
네, 오동훈 선생님과 허규형 선생님도 네, 다 참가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어떻게 그때까지 좀 해주시는지 봐서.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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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에게 뭐 별도의 연락 없이 김지용 선생님에게 일방적으로 뭐 전달해라 라고 말씀하셨더라고요. 이 공개 방송 하라고.
아.
<laughs> 저희는 네, 연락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마케터님이 연락 주시겠죠.
네.
그래도.
제가 맛있는 것도 좀 사드리고 할 테니까 네, 좀 도와주세요.
<laughs> 농담이고요. 예, 구월 달쯤에 공개 방송도 예정을 하고 있고, 김지용 선생님이 각각의 곳곳에 있는 또 서점들 또는 문화공간에서 오프라인 강연 북토크도
음.
음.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일정 정해지는 대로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 채널 통해서 공지드릴게요.
네.
네, 오늘 내부 책방 김지용 선생님과 함께 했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이 책보다 더 재미있고 더 유익하고 더 흥미로운 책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찾아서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